삼재가 끝나고 가을부터 운이 트이는 그런 형국이에요.
음,
문서로도 재미 볼 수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풀릴 수는 있어. 그리고 결혼운이든 연애운이든 재혼운도 들어오는 형국이고 아프신 분들은 좀 건강적으로 조금 긍정적인 말들을 들을 수 있는 그러고 멀어졌던 인간관계가 좀 좋아질 거예요.
음,
이분들은. 금전은 가을 좀 늦가을?
음,
늦가을부터 들어오면서 투정도 같이 따라 들어와 이분들은. 그리고 조상님 덕도 볼 수 있다라는 말이 너무 많이 나와요.
네.
그러니까 하반기에는 조상 때우만 잘해주면은 조상님 덕 많이 볼 것 같아 이분들은.
음. 이 하반기에 좀 문서로 재미 좀 본다고 했잖아요. 어떤 문서가 될 것 같으세요?
하반기에 문서? 나는 이분들은 문서를 만약에 내가 어떤 거를 잡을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냥 오피스텔이던 그냥 뭐 상가 임대해 줄 수 있는 그런 상가 있잖아요.
네. 음,
그런 거 잡는 게 난 너무 좋을 것 같아.
음,
이분들은. 뭐 월세 세 받고 그렇게 낼 수 있는 곳?
음,
그런 거? 그냥 뭐 빌라면은 그냥 빌라도 월세 받을 수 있잖아.
네.
그렇게.